역시 멋사가 마크는 개 못해도 요리는 잘하는구나.
뭐라고요?
으치. 멋사예요.
뭐 이쯤으로 하죠, 그러면. 자, 오늘은 두쫀쿠를 만들어 보려고 제가 잔뜩 사왔어요. 근데 된 거는 제가 레시피를 핸드폰에 담아왔는데 핸드폰을 지금 방송을 켜고 있어서 야, 레시피를 못 봐. 어떡하지 이거? 아니, 하기 전에 피스타치오를 한번 구우라 하더라고요. 이게 요즘 제일 비싸다는 그거 아니야. 이거 원더풀 피스타치오 껍질 없는 이게 제일 비싸대. 200g, 200g에서 400g 샀습니다. 와, 두 개 8만원이라고? 야, 맛있긴 한데? 얘는 뭐지? 어, 씨발 두렵다. 야, 누가 여기다가 생선 오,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야, 누가 뭐 이상한 거 놨어 여기다가. 어쩐지 아니 여기 들어오니까 냄새가 이상한 거야. 야, 저기다가 누가 음식물 폭탄을 놨는데? 어우, 냄새. 야, 이거 환기 좀 시켜야겠다. 아니, 누가 저 보라 색깔 있지 저거. 저 음식이 있어. 저 저녁이라고? 아, 저 냄새가 좋대 저거. 나 열어보고 바로 한 게 있잖아. 누구야 이거? 이게 구운 피스타치오라고 하는데 한 번 더 굽더라고요. 170도 10분. 자, 그리고 안에 들어갈 게 이제 피스타치오랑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간대요. 250g. 야, 이거에 1500칼로리인데? 여기 1500칼로리래. 이게 250g에? 말이 안 되는데? 버터를 집에서 가져왔거든요. 자, 여기다가 버터 한 두 개만 넣고 볶겠습니다. 두 개로 택도 없을 것 같긴 한데. 넣고. 와, 이게 얼마짜리야? 이렇게 볶는 거 맞아요, 이거? 졸라 모래알 같은데? 이거 버터를 넣는 의미가 없네. 이거 버터를 엄청 많이 넣지 않는 이상 이게 다 뭉치네요. 어쩐지 이게 카다이프 만드는 영상마다 버터를 그냥 안 섞고 덩어리채 넣더라. 절대 이게 섞일 수가 없는 구조네. 이런 얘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졸라 고양이 모래 같아. 아, 이거 졸라 많은데 양이? 이거 다 쓰면은 마을 잔치하겠는데요? 양이 너무 많아. 그리고 카다이프를 이제 카다이프래. 이걸 갈아야 되거든요? 아, 뜨거.
피스타치오 갈면서 올리브유 조금씩 넣으면서 스프레드 만들던데.
근데 내가 어제 본 레시피는 여기다가 저것도 같이 넣었거든요? 화이트 초콜릿을 그냥 여기다 넣더라고?
올리브유 써도 되긴 한데 해바라기유가 향기가 그나마 덜해서 좋음.
식용유가 있어요. 자, 둘 중에 하나. 해피오 식용유, 그리고 이거 써도 돼? 트러플 오일을 넣으면 더 맛있어지지 않을까? 트러플 두쫀쿠가 되는 거임. 이거 누가 산 거냐? 이거 졸라 비싸 보이는데? 뭐 밑에 트러플 가라앉아 있어. 오, 야, 이 상태로 지금 두바이 완성된 거 아니야? 이거 두바이 아니야, 이거? 야, 벌써 두바이가 됐는데? 야, 존나 두바이가 됐는데? 이거 왜 그 비싼 초밥집 가면은 전복하고 전복 내장 소스 주잖아요. 나 그거 같이 생겼다.
티셔츠도 두바이 색깔이네.
자, 두바이 1호기 갑니다. 자, 반반 나눠서 8만원짜리 스프레드. 요 정도? 요 정도 어떠세요?
진짜로 말똥같이 생기긴 했다.
아이, 엇가지 마세요, 진짜. 이게 얼마짜리 두바이인지 아세요?
에서
이게 10만원짜리 두바이예요. 아니, 이게 10만원어치 두바이라고요, 여러분들. 근데 저는 약간 촉촉 스타일을 좋아해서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두바이의 크기를 어느 정도 하지? 이게 보통 3, 40g이라고 했거든? 이거 날 추우니까는 밖에다가 둘게요.
역시 멋사가 마크는 개못해도 요리는 잘하는구나.
뭐라고요? 니들끼리만 얘기해. 나 못 들었어.
요리를 잘했으면 유나테를 우승했겠지.
여러분들 롤 잘한다고 롤라떼 우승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거예요. 이 챔피언과 이 밴 픽과 다 마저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어허, 채팅창 요리도 못하고 마크도 못한다는 나쁜 말은 no no.
그런 채팅 없는 것 같은데? 빨 새끼야? 자, 이 친구들 이제 밖에다가 두고 올게요. 이제 두바이 피를 만들어야 돼요. 어제 보니까는 1대1로 넣더라고? 근데 이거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그래서 제가 계산기템을 가져왔어요. 베이킹 할 때 쓰는 시트레. 이게 절대 안 달라붙는데요. 여기다가 뭘 넣어야 되냐? 일단 있는 버터를 다 넣습니다.
레시피요? 여러분들 레시피에 의존하면은 그냥 흔해 빠진 양산형 두쫀쿠밖에 못 만드는 거예요. 감각에 의지해야죠.
너가
<laughs> 감각에 의지해야죠. 됐다. 자, 가루를 퍼킹 푸어. 오! 야, 냄새가 다른데? 와, 야, 이거 졸라 힘들다. 나름 괜찮게 된 것 같거든요?
홍어 연구소 아니었음 언제 넣어요?
이거 바닥에도 기름을 발랐어야 됐나봐. 야, 이거 오케이. 파악 완료. 시켜야 돼, 이거. 지금 못해, 이거. 얘네들을 한 번 더 모양을 잡아줄게요.
여기에도 딸기 넣자.
군만두는
뭐야, 생각보다 작은데? 전국 인정협회에서 인정하겠습니다. 만들기 존나 힘드네요. 8,000원 인정하는데 10,000원까지는 올리지 마세요.
그럼.
제가 경고하겠습니다. 쫑쿠 사장님들 10,000원까지는 올리지 마세요. 그게 제가 쫑쿠 사장님들 지켜드릴 수 있는 선입니다. 10,000원의 선을 넘는 순간 제가 지켜드릴 수 없어요.
네가 뭔데 씹더가.
상해 색도 두쫀쿠 속.
아, 근데 국밥? 제가 그 광명 살았는데 광명 순대 국밥거리에는 매일 아침 저 이제 등교할 때마다 할머니들이 그 순대를 만들었어요. 근데 그런 순대가 10,000원 넘는 건 인정. 근데 당면 순대 넣고 10,000원 받는 거는 no 인정. 그래 난 순대국 잘 안 먹어. 차라리 그냥 돼지국밥 먹지. 자, 이제 쫑쿠 마리와 쫑쿠 피 섞으면 끝. 자, 피 이걸로 감쌀 수 있나? 한번 감싸볼까요? 테스트용으로. 오! 오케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되는지 감각 알았습니다. 정확히 15g. 와, 쫑쿠 개빡세다. 쫑쿠 벌써 6알. 아, 이게 명절 때 이게 그 어머니의 노고를 좀 알겠네요. 개빡세네요. 한 30년 뒤 명절쯤에는 송편 안 빚고 쫑쿠 빚지 않을까? 30년 뒤 명절에는 이제 쫑쿠 먹는 거지. 아, 난 카다이프 쫑쿠 해달라고. 이거 소면이잖아 하면서. 원래 이게 맛있는 거야 하면서. 송편이 더 맛있다고요? 예? 송편보단 쫀쿠죠.
이번 명절 때 엄마한테 두바이 두쫀쿠 해달라고 졸라야겠다.
반드시. 카다이프 대신 씨발 콩나물은 진짜 너무 그거는 어머니여도 지켜드릴 수 없는데? 그럼 바로 다시! 아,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쭉 펴서요. 길게 한 다음에 처음에 이렇게 쭉 늘면은 넓어지거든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감싸면 돼. 그러고 양 옆에 닫고 똘똘 돌리면 돼. 자, 이제 쫑쿠 굴려가지고 포장하면 끝입니다. 오, 씨. 졸라 재밌어. 미친. 내 손에서 쫀쿠가 나오다니. 말이 안 돼. 자, 쫀쿠 한번 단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와, 퍼킹 역대급 단면. 역대급 쫀쿠. 퍼킹. 우와! 와!
캬, 캥거루 똥을 밟습니다.
와, 졸라 맛있어. 근데 말이 안 돼, 이거. 보여요? 와. 졸라 맛있다, 진짜. 내가 여태까지 먹어본 쫑쿠보다 진짜 약간 역대급이야. 이거 밑에 냉장고에다가 몇 개 넣어둘 테니까는 현이 형 이따 방송 키면 먹으라 해요. 자, 치킨 한 마리 여기다가 후원하고 갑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 이제 청소해야 되니까는 방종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리.
이따가 저녁에 봅시다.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